자, 뭐야? 급수를 뭐로 바꾸면 돼? 급수를 정적분으로 표시하면 되지. 맞아? 그래서 잘 했는데. 맞아, 안 맞아? n분의 1에서 n분의 2 밖으로 나가고, 그치? 맞지? 이게 뭐냐, 이거야. 맞아? 빼기잖아. 여기에 뭐 a라 두면 a제곱 t제곱이 1이니까. 여기 at. 오케이. 뭐 이렇게 해도 되고. 혹시 얘 많이 보지 않았냐? 많이 보지 않았어? 뭐야, 원방 아니야, 원방? 맞지? 그리고 네가 한 걸 보니까 얘가 이거야. 그러면 미분을 하면 어떻게 돼? 미분을 하면 코사인 세타, d 세타, dt 이렇게 되잖아. 그치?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부호 체크만 해서 지금 넣으면 될 거 아니야. 맞아요, 안 맞아? 여기서 조금 여기서 좀 이상하다. 괜찮지? 아니, 원방으로 풀어도 상관없잖아. 맞지? 원의 방정식이 0부터 1까지 이 면적이랑 똑같아, 안 똑같아? 똑같잖아. 35 이거 원방. 괜찮아? 그럼 너 이거 넓이 알고 있잖아. 몇 분의 몇? 4분의 8. 곱하기 얼마? 2배. 정답은 2분의 파이가 되겠습니다.